정장님, 잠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나요?
잘못돼?
급료가 이런 시간이랑 맞지 않아요. 잘못됐어요.
아니요, 그게 맞아요. 마츠자카 양, 너 짐작 가는 건 있지?
없는데요. 저는 똑바로 일했어요.
<laughs> 어머, 그런 태도는 안 좋은걸. 정말. 너 자기가 좀 귀엽다고 계속 나대면 못 쓴단다. 있잖니? 귀여우니까.
멍.
멍청해도 다들 용서해주고 지금껏 오냐오냐 해줬겠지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단다.
사회는 너는 여기서 민폐를 끼쳤어.
그러니까 급료가 줄어든 거지.
이해가 되지? 멋대로 감봉하는 게 용납된다고요?
맞아. 여기는 내 사랑의 왕국인걸. 주인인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아이는 필요 없거든. 그게 어떤 아이든 말이야.
사랑?
그래, 마츠자카 양. 나는 너를 사랑해주고 있는 거야.
그 어떤 욕망이라도 전부 집어삼켜 줄 테니까. 왜냐하면 사토짱, 그게 사랑이란 거거든. 역시 납득이 안 가는데요. 그것도 그럴게 안 되잖아요, 정장님. 미성년자한테 손을 대면.
뭐?